어머니가 엄청난 나르시시스트, 피해망상, 피해자 코스프레, 아, 이런 정서적 학대를 너무 해서 일 년 뒤에 독립을 하려는데 그때까지 얼마를 모아둬야 할까요? 일단은 천만 원 정도 모아야겠죠? 청년 전세대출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중기청 이런 것도 있는데 혹시나 그런 게 안 될 수도 있고 또 전세가 요즘 무섭다 보니까 그래도 괜찮은 집 월세로 구하려면은 보증금이 천만 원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천만 원 모아놔야죠. 보증금 너무 적은 거는 좀 시설이 열악하거든요. 그래서 천 정도는 있어야지 월세 구할 때 어려움이 없어요. 오백에 얼마짜리는 너무 그 시기하고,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너무 보증금 작은 거 있죠. 그러면은 수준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이웃으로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선을 좀 지켜야 된다. 부산에 사세요? 근데 부산 시세는 모르는데 아무튼 천만 원 정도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요. 밖에 나가서 살려면은 이거저거 필요한 것도 있고 뭐 옵션이 다 안 갖춰준 데는 내가 사기도 해야 되거든요. 그 살림살이 살려면 그래도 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돼야지 여자들이 너무 그지 같은 데를 사는 거는 위험해요. 또라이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러잖아. 그러니까 사람들 질을 봐야 된다고. 주변 사람들이 진짜 막 너무 수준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너무 위험해. 내가 위험해가지고 특히나 여자들은 돈을 좀 모으셔야 됩니다. 네. 천만 원 모아서 탈출. 모으고 와서 말해. 뭐, 뭐 하겠다 플랜 얘기하지만 여기 진짜 싫어하는 거거든. 뭐라고 해야 되지? 인내심 없는 방이라서 자기가 한 거, 이미 한 거 얘기해야 돼. <laughs> 앞으로 할 것이다? 이런 거는 안 쳐줌. 근데 일 층은 여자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 아무튼 돈 모으고 있다는 거 아무 얘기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여자들 살 때 일 층도 위험하고 반지하도 위험하고. 여기 들어오려고 지랄들이야. 나는 진짜 살면서 그런 거 있죠. 약간 동네 사람들 질을 봐야 된다는 게, 물론 나도 그렇게 퀄리티가 <laughs> 있는 그런 사람 아니고 고급진 사람 아니지만 너무 이렇게 수준 떨어지는 이웃하고 살면은 내가 안 겪어도 될 불편, 싸움 이런 게 많아. 좋은 동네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한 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너무 후진돼 있죠. 보증금 작고 월세 작고 그런데 보면은 뭐 내가 뭐 가난한 사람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나도 가난한 편이지만 약간 막장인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이웃으로 둘 수가 있어. 같은 남자는 모르겠는데 여자인 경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죠. 사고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이들은. 어, 위험해, 위험해. 내가 옛날부터 읍시 살다 보니까 확실히 티가 나더라고. 싸울 일이 정말 많고 너무 더러운 꼴을 많이 본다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진짜 돈 있으면은 좋은 동네 살라고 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삶의 질이 떨어지고 나가면은 스트레스, 스트레스.
시비 걸고 개똥집 치워라. <laughs> 바닥 찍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 같은 동네 살면은 하, 진짜 너무 피곤해. 임대주택 살 때 조현병 하, 그런 사람들은 왜 이렇게 단지 한 명씩 있지? 담배 이 흡연충 새끼들도. 나 옛날에 그 살던 빌라에서 제가 일 층 살았잖아요. 담배를 존나 피우는 거야. 아, 개극혐. 왜 남의 집 앞에서 피우냐고. 그 내가 문을 확 열고 여기 집 앞에서 왜 피우냐고 난리를 쳤지. 그 한 세 명한테 그랬는데 거기다 적어놔야 되나? 이 씨발놈들아 담배 피지 마. <laughs> 이렇게. 나부터 일단은 잘 살아야죠. 나부터 똑바로 살고. 근데 좋은 동네 살아야 되는 건 맞더라. 내가 살아보니까 알겠더라. <laughs> 없이 살아보니까 알겠더라. 자기가 바뀌어야 환경도 바뀝니다. 열심히 벌어야죠. 열심히 벌고 나부터 똑바로 살고. 갈 때까지 간 사람도 있고 막장 테크 탄 사람들이 진짜 정상인과는 사고방식부터가 다릅니다. 잃을 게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사람. 근데 일 층이 진짜 안 좋은 점은 누가 시동을 켜놨나 봐. 날씨가 더워가지고 어, 차 안에서 에어컨 바람을 쐴 생각이었나 보죠. 그래서 시동을 틀어놓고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매연이 우리 집으로 다 오는 거예요. 내가 창문 열어놨는데. 어, 토할 뻔했어 진짜로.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층간소음 짜증나서 어, 윗집 애들이 새벽에도 뛰어댕기고 그래서 말이 안 통하니 욕실에서 담배 몇 번 피우니까 이사가 좋네요. 좋습니다. 이런 해결책. 아, 황석어젓. 아, 네. 층간소음 있으면 황석어젓 끓여야죠. <laughs> 김장도 안 담그는데. 방구더러 담배 피우라고 해야겠어. 화장실에서. <laughs> 황석어젓 끓이고 열받게 하면은 황석어젓 바로 끓입니다. 그 황석어젓이 아주 그냥 왔답니다. 냄새가. <laughs> 황석어젓을 끓이면 우리 집 냄새는 어떻게 되냐. 너 죽고 나 죽자죠. <laughs> 이판 사판이죠. 같이 죽는 거예요. 공멸이야 공멸. <laughs> 언니 남자친구랑 결혼 얘기 오가는데 부모님 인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이번 주 아빠 생일에 고기 먹으러 가는 길에 같이 가자고 하는데 괜히 저도 손님인데 약간 껴서 만나는 느낌? 그래서 거절했는데 제가 예민한가요? 굳이 미리 만날 필요 없다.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데 내가 한번 좀 가서 뵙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으면 가는 거고 지금 가고 싶지 않잖아요. 안 가면 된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결혼 얘기 오가지만 혼인신고 안 한 거니까 아직은 시아버지가 아닙니다. 미리 설치지 말 것. <laughs> 나는 뭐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도 나는 그게, 그렇게 친한 사람 아니면은 나는 먹으면 체할 것 같더라고요. 소화가 안 되고 밥이 안 맥혀. 네가 무슨 며느리도 아니고 왜 설치고 앉았어. 나중에 결혼하면 실컷 볼 텐데. 보기 싫어도 볼 텐데. 내 나이 정도 되면은 솔직히 잘 보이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런데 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뭐 시어른 되실 분이니까 뭐 조심해야지, 조신하게 보여야지. 그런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굴레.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서운해하니까 애초부터 그냥 싸가지 없는 컨셉으로 간다. <laughs> 말 많이 섞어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아 잠깐만. 아 그거 맘카페 생활비 칠백만 원? 거기 댓글도 약간 불편하게 달렸던데? 아니 다들 자기 돈 자랑을 하면서 우리 남편 일억 번다. 근데 힘들다. 그래서 알겠는데 지금 뭔가 핀트가 안 맞아. 왜냐면은 일억 버는 사람도 힘들면은 그거보다 못 버는 사람들은 그럼 뒤지란 얘기인가? 그래서 아, 이 돈 자랑하는 애들 차단을 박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냅뒀어요. 맘카페랑 똑같잖아. 맘카페 생활비 칠백만 원이랑 똑같잖아. 칠백만 원이란 게 이게 월 수입을 말한 게 아니라 생활비를 말한 거잖아요. 다들 저금 한 푼도 안 하고 그냥 다 쓰는 건가? 모르겠어. 아무튼 겁나 웃긴다. 자기 남편 다 천만 원씩 번대. 거기 보세요. 그 영상에 댓글 보면은 어, 너무 힘들어요. 겨우 밥이나 먹고 삽니다. 그거보다 못 버는 사람 투성인데 나는 내 주변에 연봉 일억인 사람 없거든요? 이해가 안 가는 거 이 사람들이 뭘까? 우리 남편 잘 번다 이 얘기를 하는 걸까? 아니면은 뭐 하자는 걸까? 예를 들어서 애가 둘이다. 근데 그만큼 못 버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을까? 그, 막 그렇게 힘들다고 징징거리며. 맨날 돈 없다고 힘들다 그러고. 아니 많이 쓰니까 돈이 없는 거겠지. <laughs> 나 맞아 맞아. 질 수 없다. 칠 수 없어. 어? 우리 남편은 대기업 종사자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그런 거를 꼬집은 영상에 똑같은 맘카페스러운 댓글이 달린 거 보고 아 좋겠다. 그래 니 돈 굵다. 돈 많이 벌어서 좋겠다. 아니 이렇게 힘들면은 아껴서 쓰세요 선생님들. <laughs> 남편이 한 달에 천만 원 갖고 오는데 그렇게 생활고에 시달리면은 투잡을 뛰시든지, 어? 인형 눈깔이라도 붙이고 애들 김치랑 밥 먹여야지. <laughs> 그렇게 힘드시다는데. 일억 넘게 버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흔하냐 그거죠. 아무튼 좋겠다. 나는 모르겠어. 그런 사람이 내 주위에 없어갖고. 근데 월 수입이랑 생활비랑 똑같으면 어떡해. 그거 되게 위험한 거 아닌가요? 한 달에 칠백 번다. 부부 합산해서 그 정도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나이가 뭐 사십 넘고 그러면. 그런데 그게 월 수입 이꼴 생활비면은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건지 뭐 내가 알 바는 아니지만 아무튼 인형 눈깔도 붙이시고 배민 알바 다니시고 여러분들 빤스 꼬매 입어요. 팩트 폭격. 연봉 일억 맘은 그 시간에 맘카페에 없고 현백에 있다. <laughs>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내가 아는 평범한 사람들은 그렇게 내 나이 또래도 한 삼사백 되고 그냥 아등바등 사는데 <laughs> 연봉 일억인 사람들이 힘들다고 징징거리는 거 보니까 그 밑에 사람들은 뭐 어떻게 나무 껍질이라도 벗겨 먹으라는 소린가. <laughs> 지들이 어떻게 쓰는지 관심 없는데 제발 지들보다 돈 없는 사람들 앞에서 돈 없다 돈 타령 징징거리지나 말았으면. 여기 징징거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 아니 나는 그거보다 못 버는데 나 뒤질까? 컵라면이나 처먹고 살까? 사회초년생인데 연애하니까 진짜 돈 모으기 힘들어요. 연애를 하지 말아야 하나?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들 수도 있는데 너무 좋은 거 먹고 탈모도 좀 작작 다니고 <laughs> 돈이 좀 적게 드는 놀이를 하세요. 연애를 한다고 해서 내가 옛날에 돈 되게 많이 쓰고 그러진 않았는데 제가 뭐 남자 백 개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적당히 반반 해도 그 정도는 아닌데 공원 다니고 알았죠? 카누 먹어. <laughs> 공원에서 카누 먹어. 어쩔 수 없어. 요즘 불경기야. 음, 많이 아껴야죠. 물가도 비싼데. 옷 사고 싶을 때 참는 방법? 그냥 옷은 빵꾸날 때 버린다. 이런 생각으로. 이것도 저 방송 초창기 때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올린 브이로그 보면 이거 입고 있거든요. 그거 아직도 입고 있어요. 이거를 티를 오 년씩 입어야 돼. 오 년, 오 년 이상. 지금 목이 좀 갈라 그러는데 심지어 여기 뭐가 묻었어. 보풀에게도 많이 나고 하는데 그냥 빵꾸 나야 버린다. 이런 생각으로. 겨울인데 가스비 아끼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온도로 맞추는 게 아니라 하루에 몇 번 돌게. 그러니까 저는 한 별로 안 추우면 여덟 시간에 한 번 돌게? 그런 식으로. 더 추워지면 여섯 시간에 한 번, 네 시간에 한 번 이렇게 돌게 예약을 해놔요. 냉기만 가실 정도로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잘 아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찬기만 없으면 되거든요. 따뜻할 필요까지는 없고, 이게 온도로 맞춰놓으면 문제가 켜면은 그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가스를 떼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내 돈이 타는 느낌인 거지. 내가 원한 건 딱 그만큼인데 온도에 도달하면 너무 가스를 태우니까 돈 아까운? 아우, 돈 아까워. 보일러 딱딱딱딱딱 그 타는 소리 들리잖아. 그러면은 아, 내 돈이 타고 있구나. 내 돈 타는 소리가 들리니까 온수도 맘대로 못 쓰는 거예요. 손 떨려가지고 지금 보일러 못 틀음. 돈 타는 소리가 들려서. <laughs> 아니, 온수를 못 틀겠더라니까? 온수를 딱 틀잖아. 그럼 저기서 내 돈이 타고 있어. 탁탁탁탁탁 하면서. <laughs> 아, 개열받네. 예약 기능 있으면은 그냥 딱 이십 분 이렇게 딱 타고 말거든요. 양말들 신고, 양말들. 아, 나 양말 벗고 있었네. 그러니까 세수하느라고 양말 벗었는데 집이 별로 그렇게 춥진 않아요. 왜 이렇게 추워요? 단열이 잘 안 되나? 십사 도 진짜 야외 아닌가요? <laughs> 오래된 건물에다가 상가 위에 주택 있는 거 거기 좀 춥다고 하더라고요. 부산인데 십사 도? 아니, 파주보다 심하잖아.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부산 어떻게 된 겁니까? 좀 선 넘는데? 약간 단열이란 게 안 돼 있나? 내부가 십사 도면은 미친 거 아님? 자재 누가 빼돌렸나요? 너무 춥다 이거. 아니, 우리 집 파주인데 지금 어제부터 보일러를 안 켰단 말이에요. <laughs> 이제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아, 월세가 십만 원이고 방이 큰 게 두 개가 문제가 아니야. 가스를 오십만 원어치 태우게 생겼는데. 광명 동굴이 십사 도. 광명 동굴보다 추운 집. Home sweet home. 누가 집수리 하는 거 올려줬는데 샤시도 셀프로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옛날 집들이 아예 거기가 텅텅 빈 거예요. 빈 상태에서 막 신문지 같은 거 껴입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춥죠. 아예 안 킴? 열받아서 안 킴? <laughs> 악으로 깡으로 버틴다. 도시가스 오만 원이요? 그럼 아예 안 태우는 건데? 온수만 쓰시는 건가요? 이왕 동굴 된 거 온수만 쓴다. 지금 고양이를 핫팩으로 쓰고 계시다. <laughs> 인성 논란. <laughs> 걸어다니는 바이오 핫팩으로 고양이 따뜻하죠. 아니 근데 저는 많이 나올 때 되게 많이 나와요. 얼마 정도 나왔지? 내가 다 적어놨는데.
십이월 달에 삼만 얼마를 냈어. 아, 얼마 안 냈구나. 한겨울에도 뭐 십오만 원 이렇게 냈네? 나 왜 착각하고 있었지? 한 삼십만 원씩 낸 줄 알았네? 근데 너무 추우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근육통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으니까. 저 옛날에 살던 집에도 아파트였는데 거기 그때 겨울에는 아예 보일러를 켜지도 않았거든요? 진짜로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전기장판 깔고 위에 텐트 치고 그러는데 전기는 전기세대로 나오고 참 그렇더라고요. 그때 평균 온도가 겨울에 십팔 도였는데 되게 움츠러드니까 사람이 근육통이 오더라고. <laughs> 겨울은 좀 따뜻하게 지내긴 해야 된다. 추우면 병드는 나이, 몸이 경직되잖아, 추워서. 그러면 이제 노인네들을 뭐 삐끗하고 뭐 그런 거죠. 넘어지고. 그러니까 너무 더울 필요도 없는데 진짜 냉기는 없어야 되겠더라고. 추우면은 여기 코가 얼잖아. 진짜로 코랑 입이랑 <laughs> 겁나 추워. 추우면 담이 오. 발도 꽁꽁. 양말을 신으셔야죠. 양말 신어야죠. 양말 신으면은 어지간하면은 그렇게 방이 차가운지 몰라요. 근데 진짜 나이 먹으면은 그게 손발이 차가워지잖아요. 저도 양말 신었는데도 발 시릴 때가 많아요. 몸이 좀 뭔가 냉해가지고. 온수매트? 저는 온수매트가 없죠? 그냥 악으로 깡으로 <laughs> 버텨라.